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설산에 가보도록 할게요. 설산에는 햄버거를 챙겨가야 돼요. 얘는 빼주시고 햄버거를 챙겨갈게요. 햄버거를 챙겨가야 추위를 막을 수 있어요. 일단 설산에 들어오면 이렇게 생긴 소나무들이 있어요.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긴 애들. 바닥에 있는 애들은 그냥 일반 나무고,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애들을 캐주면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, 서리소나무라고 하죠. 이것도 아이템 하나. 그리고 요게 스노우벨이거든요. 사막 가실 때 초반에는 요거 챙겨가시면 좋아요. 근데 올라갈 때는 이렇게 나무 사다리를 만들어줘야 돼요. 저기 무지개가 보이는데 저기서도 아이템을 먹을 수 있거든요. 가볼까요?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꽤 높이 있는데 에너지바가 많이 달았죠. 이럴 때 떨어지면 죽기 때문에 조절을 해줘야 돼요. 이렇게 올라가면 애들이 춤을 추고 있거든요. 이렇게. 처음에 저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뭐 하는 거지? 이랬었는데 얘네 앞에서 춤을 추면은 아이템을 줘요. 이게 옵션에 보면은 B키를 누르면 춤을 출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아이템을 줘요. 이게 같이 춤을 추고. 그럼 얘네들 사라지고 이게 없어지거든요. 올라가 있어요. 내려가서 그냥 아이템을 먹어주면 돼요. 그리고 나무 계단을 만들거나 할 때 나무들이 필요하다. 그러면 요, 요 누워져 있는 애들 때리면은 나무 주거든요. 요런 거 해서 가시면 돼요. 그리고 설산 동굴은 진짜 위험하거든요. 저도 혼자 왔을 때 진짜 많이 죽었어요. 침대 해놓고 들어가. 가자, 미지의 세계로. 그리고 여기 들어 천정도 잘 살펴봐야 돼요. 아이템들이 있, 있거든요. 물론 없는 데도 있긴 하지만. 여기 보시면 얘네들 있죠? 이 동굴 안에 있는 저 하얀 늑대. 저주받은 뼈 줍니다. 저주받은 뼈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거 있죠? 여기 철이거든요. 철 두 개를 만들 때 해주기 때문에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했다시피 그 브라이트 코어가 두 개씩 필요해요. 구리나 철 두 개는. 그러니까 이거 철 캐시고, 그리고 그거는 사막 가서 캐셔야 돼요. 여기 보면 이런 파란 게 있거든요.
요거는 사파이어 원석이에요. 그리고 설산에도 마찬가지로 그 숨어있다가 탁 튀어나와서 땡글땡글 구르는 그 돌굴러가요 애들이 있거든요. 걔네들한테서도 서리 껍데기를 얻을 수 있어요. 어. 그리고 설산에는 이렇게 시커먼 양이 있거든요. 얘네를 쓰다듬으면 좀 다른 양털을 줘요. 두꺼운 양털. 두꺼운 양털은 요 시커먼 설산에 있는 시커먼 양들에게 얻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빈산에서 또 얻을 수 있는 광석이 있거든요. 동굴 말고 이 얼음산에서 얻을 수 있는 광석이 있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죠. 요건 동굴이나 다른 데 아니고 이 얼음산 빙산에 와셔서 요런 뭐라 그래야 되지? 요런 틈새나 이 얼음 위에 이렇게 있거든요. 보면 이게 공작석이라는 건데 나중에 이것도 이렇게 사파이어처럼 세공을 해서 만들어서 쓰실 수 있어요. 공작석. 어? 고질라가 나타났네요, 여러분. 제가 진짜 잡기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폭탄 진짜 수십 개 챙기시거나 혼자서는 오지 마세요. 멀티 되니까 친구랑 오시거나 저처럼 친구가 없으시면 그냥 저런 거 쏘거든요. 연속으로 막 네 번까지 쏘니까 너무, 너무 힘들어서 웬만하면 혼자 오지 마세요. 그럼 또 좋은 꿀팁이랄까요? 내용을 찾게 되면, 알게 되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안녕.